안녕하세요. 우와, 한 시간의 한혜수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벌써 6월이 되었습니다. 여름이 시작되었죠. 올여름은 유난히 무덥고 비가 자주 올 것 같다는 기상청의 예보가 있습니다. 전기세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날씨까지 무덥고 비 오는 날이 많다 하니 우리 서민들의 불쾌지수가 더 높아질까 걱정이 앞섭니다. 어차피 무덥다 하고 비도 자주 온다 하니 그러려니 마음 먹고 있으면 덜 힘들지 않을까요? 올여름 파이팅 외치는 저와 청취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원해 봅니다. 어떤 이야기를 청취자분들과 나눠드릴까 고민하던 중 지난 4월 21일 우연히 참석하게 된 제18회 전국장애인 문학제 시상식이 생각났습니다. 전국장애인 문학제는 장애인들과 그 가족들이 문학의 자질을 마음껏 드러낼 수 있는 축제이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문학으로 삶을 나누는 뜻깊은 행사라 합니다. 총 497편의 작품 중 29명의 작가들이 수상하셨듯 경쟁이 매우 치열했다 합니다. 수상 작품집 한 권 선물로 받아 읽어보았는데요. 어쩜 그렇게 글들을 잘 쓰실까 감탄했죠. 일상에서 느껴지는 다양한 감정과 경험들이 고스란히 담겨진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많았고 가슴 먹먹해지는 사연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시간엔요, 그 작품들 중 최우수상을 수상한 산문 한 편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들어보실게요. 스비아가 부릅니다. Effort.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I've been busy trying to build a thing for you and me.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But the only thing you put in is your D, D, D. Yeah. Baby, I'm one in a million. I turn your life into a kingdom. I'm at work, I multitask. You, while you just sitting on your ass. Always making room for your plans. Do you even know the name of my friends? Baby, this is simple math. I just wish you took the class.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I've been busy trying to build a thing for you and me. But you caught up in your own shit. You just want me there the second you need company. Yeah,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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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work, work. But you never pay no salary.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But the only thing you put in is your D, D, D. Yeah. If it's like you never see me, see me. Only have eyes for the TV. Yeah. Spending half your life online. Maybe I should get a Twitch account. If you can't see what's right in front of you, then maybe this girl isn't right for you. I'm a game changer, not a PlayStation. You're playing with my patience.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I've been busy trying to build a thing for you and me. But you caught up in your own shit. You just want me there the second you need company. Yeah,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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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work, work. But you never pay no salary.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But the only thing you put in is your Yeah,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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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work, work. I search, search, search something better. Yeah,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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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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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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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better. Yeah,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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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work, work, work. But you never pay no salary. I've been putting in the effort. But the only thing you put in is your
산문학의 제목은 누나의 눈입니다. 어린 시절 도시 근교의 시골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공무원이셨는데 그 박복만 바라보는 입이 무려 10개였다. 위로 증조 할머니부터 할머니, 어머니, 막내 삼촌, 그리고 우리 오형제. 매달 아버지가 받아오시는 월급이 있다고는 해도 그것만으로는 대가족이 먹고 살기에 턱없이 부족했다. 팍팍한 살림 때문에 고장난 TV 한 대에 의지해야 했는데 화질이 엄청 안 좋아서 화면 속의 형체가 실루엣처럼 보이는 게 고작이었다. 우리 형제들은 그거라도 가까이서 보려고 TV에 코를 박다시피 했다. 지지직거리는 화면에 꽂힌 눈동자들은 점점 시력이 약해지고 있었다.
그 TV 탓인지 선천적으로 시력이 약한지 우리 형제들은 하나같이 눈이 좋지 않았다. 그중 첫째 누나가 가장 심했는데 의학에 대해 아는 바 없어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한쪽 눈은 시신경이 거의 죽어서 빛만 인식할 수 있다고 했다. 다른 한쪽은 심각한 근시. 그 때문에 첫째 누나는 두꺼운 안경을 써도 앞을 잘 볼 수가 없었다. 내가 7살 때였던 걸로 기억한다. 로보캅이라는 영화가 개봉했는데 우리 집 고장난 TV는 연일 그 영화의 광고를 틀어대고 있었다. 로봇이 된 경찰이라니 극장이 너무나 가고 싶었던 나는 하루 종일 떼를 쓰며 어머니를 졸랐다. 하지만 대가족을 돌보시던 어머니는 너무나 바쁘셔서 팔자 좋게 나를 데리고 극장에나 다니실 수는 없었다. 그렇다고 나도 물러설 수 없었다. 어린 때라서 잘은 기억나지 않지만 정말 무던히도 떼를 썼던 것 같다. 하는 수 없이 첫째 누나가 나를 데리고 극장에 가기로 했다. 7살짜리는 초등학교 6학년 누나 손을 잡고 쿵쾅거리는 심장을 진정시키며 시골버스에 올랐다. 한글도 모르는 7살짜리가 외화를 본다 한들 뭐가 얼마나 재밌을까. 그래도 난생 처음 극장이란 데 와보는 것만으로도 들뜨고 가슴이 벅찼다. 그러나 눈이 나쁜 첫째 누나는 영화를 볼 수 없었다. 극장 스크린이 마치 우리 집 고장난 TV라도 된 듯 누나는 그냥 소리만 들어야 했다. 이상하게도 극장에 들어설 때랑 총에 맞은 경찰관이 로보캅으로 변신하기 위해 수술받는 장면, 로보캅이 악당들을 물리치는 장면들은 기억이 나지만 영화가 끝난 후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하긴 7살 때의 모든 일을 기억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보통 가장 신나고 인상 깊은 장면만 기억하는 법이다. 내가 대학을 졸업한 후에 직장을 잡지 못해 한동안 극심한 우울감에 빠져있던 때가 있었다. 패배감, 절망감은 우울한 기분을 더 보채서 나를 깊은 늪으로 끌고 가는 것 같았다.
그때 내 카톡 프로필 사진에는 아주 어둡고 음침한 그림이 걸려 있었는데 첫째 누나가 그 사진을 보더니 대화를 걸어왔었다. 잘 지내? 어, 조카들은? 우린 다 잘 지내지. 그냥 의례, 안부를 묻던 그런 대화에 불과했다. 그런데 첫째 누나가 내 프로필 그림을 언급하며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난다고 했다. 내 카톡 그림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난다. 무슨 옛날 일? 너랑 극장에 갔던 날. 그게 왜? 나는 그게 무슨 대수로운 일이라고 누나가 굳이 옛날 일이라고까지 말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때 우리 둘이서 집에 들어올 때 걸어서 와야 했잖아. 거기서 집까지 걸어갔다고? 난 아무 기억이 안 나는데. 넌 아주 어렸던 때고 걷다가 지쳐서 내가 업고 왔으니까 넌 나한테서 업혀서 잤거든. 누나는 그날 우리가 시내에서 집까지 걸어갔다고 말했다. 집이 있던 마을은 도시 근교라고는 하지만 아이들 둘이서 걸어가려면 한나절은 좋게 걸리는 거리다. 집에 돌아갈 차비를 안 챙겼을 리가 없는데 어째서 그래야 했는지 나는 궁금해졌다. 근데 왜 걸어갔는데? 내가 눈이 나빠서 버스가 안 보였거든. 시골로 들어가는 버스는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루에 서너 번밖에 없었다. 그러니 차 한 대를 놓치면 3시간 이상을 죽치고 기다려야 했던 셈이다. 그 버스는 정규적으로 다니는 버스가 아니라 101번, 102번처럼 숫자가 없는 버스였다. 대신 버스 정면에 야당리라고 적혀 있을 뿐이다. 아마 나는 누나 손을 잡은 채 누나에게 완전히 의지했었겠지만 누나는 앞이 잘 안 보여 야당리라고 적힌 글씨를 볼 수 없었다. 나는 그를 몰랐으므로 우리 둘 다 집으로 태워줄 버스를 알아볼 수 없었다. 서너 시간마다 한 대꼴로 있는 그 버스를 놓쳤음을 알았을 때 누나는 망연자실했다고 한다. 아침 먹고 두 명분 왕복 차비와 극장비만 달랑 들고 왔기에 내가 배고프다고 칭얼대도 뭘 사줄 수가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그 다음 버스를 기다렸어? 내가 물었다. 누나는 그렇다고 말했다.
누나 말을 듣고 있자니 그때 일이 아주 아련하게 기억이 날 듯도 했다. 그 신나고 흥분되는 도시 구경이 순식간에 공포로 변하던 순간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 같았다. 도시에는 깡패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다는 소문을 동네 아이들에게서 들은 적이 있었다. 그때는 80년대였는데 한창 인신매매가 사회 문제화되던 시절이어서 부모님은 내게 절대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시곤 했다. 나는 덜컥 겁이 났다. 끼니 때가 지나서 배도 고프고 무작정 3시간을 더 기다리자니 다리도 아파왔다. 무엇보다 누가 우릴 잡아갈까봐 그게 가장 두려웠던 것 같다. 공포와 지루함으로 버틴 3시간이 지났지만 우린 또 버스를 탈 수 없었다고 한다. 이번에도 누나는 버스를 알아볼 수 없었다. 야당이 오면 말 좀 해달라고 부탁드렸던 아주머니는 자기 탈 버스가 먼저 오는 바람에 그냥 가버렸다고 했다. 그날 우리는 시내 한복판에서 집까지 걸어가야 했다. 누나 말로는 오후에 걷기 시작해서 자정이 넘어 도착했다고 한다. 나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칭얼거렸고 누나는 가뜩이나 약한 시력으로 밤길을 더듬으며 나를 업었다. 첫째 누나라고 해봐야 초등학교 6학년, 7살짜리 남자애를 업고 그 먼 길을 갈 수는 없었다. 우리는 걷다가 쉬었고 내가 업혔다가 다시 길바닥에 앉아 쉬기를 반복했다. 누나 회상으로는 마침 보름달이 훤하게 떠 있었지만 저기 흐릿하게 보이는 게 보름달인 건 알겠으나 앞이 캄캄하고 막막한 건 어쩔 수 없었다고 한다. 노래 한 곡 들으시며 잠시 쉬었다 마저 읽어드릴게요. 제목은요. One of the Brightest Stars, 제임스 블런트가 부릅니다.
One day your story will be told. One of the lucky ones who's made his name. One day they'll make you glorious.
Beneath the lights of your deserved fame. And it all comes round once in a lifetime, like it always does. Everybody loves you 'cause you've taken a chance out on a dance to the moon too soon. And they'll say, told you so. We were the ones who saw you first of all. We always knew that you were one of the brightest stars. One day they'll tell you that you've changed, though they're the ones who seem to stop and stare. One day you'll hope to make the grade before the papers choose to send you there. And it all comes round once in a lifetime, like it always does. Nobody loves you 'cause you've taken a chance out on a dance to the moon too soon. And they'll say, told you so. We were the ones who saw you first of all. We always knew that you were one of the brightest stars. And they'll say, told you so. We were the ones who saw you first of all. We always knew that you were one of the brightest stars.
7살짜리가 밤길을 걷는 건 엄청난 공포를 뜻한다. 나는 무진장 울었고 울다가 지치면 누나 등에 머리를 박고 잠꼬대를 했다고 한다. 누나는 잠든 나를 업고 어두운 눈을 비벼가며 꼬불꼬불하고 거친 시골길을 조심스레 걸어야 했다.
자정이 넘어 파김치가 되어 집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는 울고 계셨다고 한다. 애 둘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고 집에는 난리가 나 있었다. 아버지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해두셨고 동네 사람들 중에 차 있는 사람들은 우리를 찾아 나섰다고 했다. 나는 기억할 수 없지만 어머니는 누나의 등짝을 세차게 때리고 우셨다고 했다. 누나는 눈이 안 보여 버스를 탈 수 없었다고 결국 걸어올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하자 어머니의 울음은 거의 오열에 가까워졌다. 형편이 어려워 자식 눈이 그 정도로 나쁜지 알 수 없을 만큼 바쁘고 팍팍하게 사셔야 했던 어머니. 그날 나는 잠든 채로 집에 와서 안방에 눕혀져 쭉 잤지만 어머니와 첫째 누나는 한참을 울었다고 한다. 내가 집을 떠나 객지에서 산 지도 이제 15년째인데 그 세월이 길어질수록 마음이 집에서 멀어진다. 누나를 1년에 한두 번 만나도 서먹하고 언제부턴가 왠지 모를 거리감을 느낀다. 그러나 누나가 들려준 그때 일, 어려서 기억의 단편만 흐릿하게 남아있는 그날, 누나는 보이지도 않는 눈으로 나를 지켜주었다. 좁은 등짝에 나를 업고 아물지 못한 다리로 나를 옮겨주며 칭얼거리는 어린 동생을 위해 밤길이 안 무서운 척, 다리가 안 아픈 척 했을 것이다. 눈이 심하게 나쁜 누나가 겪어야 했을 고통과 서름과 불편이 어디 그때뿐이었을까? 누나 이야기를 들으며 그 생각을 하자니 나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고장난 TV일지라도 떼지 못하던 그 눈, 글씨를 몰라 누나를 도울 수 없었던 그 눈이 처음으로 누나를 생각하며 빨개졌다. 함께 궁핍한 때를 보내고 설탕물도 아껴서 나눠 먹던 그 시절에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였지만 그 어린 녀석의 앞을 밝혀주었던 것은 누나의 눈이었다. 누나는 내가 바닷가에서 수영을 할 때 행여 사고나 나지 않을까 지켜보았고 어머니가 일하러 가실 때는 라면을 끓여 나를 먹여주었다. 집에서 동생이랑 불장난을 하다가 이불에 불이 옮겨 붙을 때 멍하게 보고 있던 나를 밀치고 불을 끈 것도 누나였다.
내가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위험한 장난밖에 없던 시절에 누나는 어두운 눈으로 나의 모든 순간을 지켜주었다. 누나의 그 눈은 비록 잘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내 어린 시절의 가장 밝고 따뜻한 눈이었음을 새삼 느낀다. 그 눈은 아직도 나를 향해 있는지 내가 힘들고 슬플 때 내 카톡 그림까지 살피며 보듬어 주었다. 잘 볼 수 있어도 보지 않으려는 눈이 있는 반면 잘 못 봐도 보려고 애쓰는 눈이 있다. 내 누나의 눈은 두꺼운 렌즈 너머에서 침침하게 끔뻑거리지만 동생을 보려고 안간힘을 쓰는 눈이다. 수치상으로는 얼마 안 되는 시력이겠지만 그 시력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을 보고 살피고 쓰다듬을 수 있는 눈임을 나는 안다. 장애인 가족으로 산문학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김성준님의 누나의 눈을 읽어드렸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흐릿하게 보이는 사물들, 잘 보이지 않는 시력으로 확신이 없이 누구보다 낯선 곳이 두렵고 어둠이 무서웠을 6학년 어린 여자아이가 누나로서 든든히 동생의 버팀목이고자 애를 썼던 모습이 생각나 애틋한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이야기를 읽으며 서로 격려하고 힘이 되어주고 도움을 주고받는 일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란 구분이 필요치 않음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책 읽어주는 시간이 된 우와 한 시간. 여러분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며 인사드릴게요. 리차드 막스가 부릅니다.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지금까지 기술의 박수진, 진행의 한혜수였습니다.
Baby, can't even talk about it. My head is feeling crowded with words I'll never say. Oh, oh, baby, tell me how you do it. How you take a heart and bruise it, then turn.
And walk away. Crying in the morning, crying in the evening, wake up and repeat again. Everything is different now, but nothing seems to change. Summer's come and gone and I'm without you. No, I should move on, but I don't know how to give up now. Tried a thousand ways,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Baby, it's cold in California, but I'm sure it must be warmer for whoever's next to you. I'm still crying in the morning, crying in the evening, wake up and repeat again. Everything is different now, but nothing seems to change, to change. Summer's come and gone and I'm without you. No, I should move on, but I don't know how to give up now. Tried a thousand ways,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Summer's come and gone, I'm still without you. I should be better, but I don't know how to. How to ever be okay. Oh, every single moment's like the other. Someone tell me, how can I recover? Give up now. Tried a thousand ways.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 Whoa. Same heartbreak, different day.